사월 십구일 유초등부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믿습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믿습니까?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 이 시간 김성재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아직 끝나지 않은 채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날씨가 점점 좋아지면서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 마음껏 밖에 나가 뛰놀고 싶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또한 교회에도 모이지 못하게 된 시간이 어느덧 한 달이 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속히 이 전염병을 멈춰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우리가 교회에 다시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게 되는 그날까지 너무나도 보고 싶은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과 선생님들 건강을 꼭 지켜주세요. 하나님, 또 오랜 시간 유초등부를 사랑으로 섬겨온 우재혁 선생님이 곧 군입대를 앞두고 있습니다. 상황이 좋아지고 있지 않은 탓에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과 선생님들과 함께 작별 인사를 못하게 될지도 모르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우리 아이들과 선생님들이 재혁 선생님을 위해 기도해주고 생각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매주 영상 예배를 위해 준비하고 수고하시는 모든 선생님들과 그들의 손길을 기억해 주시고 너무나도 힘든 시기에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과 선생님들 또한 기억해 주세요. 항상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를 드리며 지금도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삼십구 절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삼십구 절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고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도록 할게요. 시작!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아멘. 전도사님이 잠깐 기도하고 우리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계속되는 영상 예배 가운데에 우리가 다시 한번 만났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과 또 우리 주 예수의 은혜와 또 성령의 교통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비록 만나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그 어떤 곳에서 예배하는 것보다 더 영적으로 교제하며 사랑하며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 듣사오니 종에게 능력 주시고 우리 아이들에게 귀한 말씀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번 주는 전도사님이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에게 무엇이 가장 소중하고 또 무엇이 가장 귀할까 생각해 보면서 내게 가장 귀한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잘 한번 들어보세요. 자, 그럼 우리 오늘 만나볼 성경 속 인물은 과연 누구인지 말씀을 통해 한번 볼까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아멘. 바로 우리가 오늘 만나볼 인물은 마리아와 마르다예요. 둘은 자매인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마리아와 마르다의 집에 오신 거예요. 그럼 오늘 그 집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어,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어느 날 예수님과 사람들이 길을 가는 도중에 어느 마을에 들어가셨어요. 아마도 이 동네는 요한복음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바로 베다니라고 하는 동네였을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을에 살던 마르다라는 여자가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마르다의 초대를 받고 마르다의 집으로 오셨는데 마르다에게는 바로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었어요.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집으로 오시자 예수님 앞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었어요.
그러나 마르다는 예수님과 또 많은 사람들을 대접하기 위해서 혼자 음식을 준비하느라 너무 힘들어 하고 있었어요. 그때 마르다가 자신을 도와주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만 듣고 있는 동생 마리아를 보게 되었어요. 마르다의 입장에서는 어땠을까? 굉장히 얄미웠겠죠. 그래서 속상한 마음에 마르다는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제가 바빠 죽을 지경인데 제 동생은 저렇게 꼼짝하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왜 보고만 있으세요? 어서 저를 도와주라고 동생한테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서운했던 마르다의 말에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전도사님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좀 더 정확히 번역해서 말해줄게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여러 가지 일로 마음을 쓰느라 힘들어하고 있구나. 그러나 여러 가지 많은 일들 중에 절대 빠져서 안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이 하나가 있단다. 동생 마리아는 그 중요한 것을 선택했으니까 그것을 마리아에게 빼앗고 싶지 않구나 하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가장 중요한 일, 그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일이었어요. 자, 전도사님이 오늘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는데 그럼 이제 오늘 말씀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전도사님이 다시 이야기해 줄게요. 자, 먼저 오늘 예수님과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를 들은 우리 친구들은 이 말씀을 듣고 너무 쉽게 나는 마르다가 아니라 예수님께 칭찬받는 마리아 같은 사람이 돼야지 이렇게 너무 쉽게 결정하고 또 판단을 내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마리아는 좋은 사람, 마르다는 나쁜 사람이라고 쉽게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오늘은 마리아가 더 좋은 선택을 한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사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어느 것이 좋다, 나쁘다 이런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의 중요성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듯이 어느 것이 조금 덜 중요하다고 그것이 아예 안 중요한 것은 아닌 것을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죠.
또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린 교회의 성도로서 또 예배자로서 우리 안에는 사실 마르다와 마리아 같은 두 사람의 모습이 항상 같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해요. 어느 한쪽, 예를 들면 모든 교회 사람들이 마리아처럼 봉사로 섬기지 않고 일하지 않으면서 말씀만 듣고 예배만 잘 드린다면 교회가 과연 어떻게 될까요? 당장 우리 친구들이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밥을 해주시는 우리 권사님들이 없다면 우리 친구들이 주일날 맛있게 밥을 먹을 수 있을까요? 또 우리 셀라와 샬롬 친구들처럼 찬양과 워십으로 예배를 섬기지 않는다면 과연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이렇게 즐겁게 예배하고 또 즐겁게 찬양하고 또 기쁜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이처럼 교회와 예배를 아름답게 섬기는 사람들이 있기에 우리가 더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런 마르다와 같은 모습도 꼭 필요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여기서 꼭, 꼭, 꼭 확실히 알아야 할 것을 한 가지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앞에서 이야기한 우선순위의 문제예요. 우선순위란 바로 무엇이 먼저인지 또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잘 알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분주한 일로 하나님과 많은 사람의 칭찬을 들을 수도 있고 혹은 마르다가 준비한 많은 음식들과 또 많은 양식들을 함께 맛있게 나누어 먹을 수도 있지만 사실 이것보다 우리에게 더욱 가장 최고로 제일 중요한 것은 영원히 우리를 배고프지 않게 하고 영원히 우리를 배부르게 하는 하늘의 양식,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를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인 예배 시간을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면서 예배를 소중하게 잘 드려야 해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할게요. 우리 친구들, 혹시 지금처럼 영상 예배로 드려지는 상황에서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예배를 사랑하고 또 귀하게 여기면서 드리고 있나요?
사실 지속되고 계속되는 영상 예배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소홀히 여기고 있진 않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혹시라도 영상 예배를 소홀히 하고 귀하게 여기지 않고 예배를 사랑하지 않을까, 또 심지어 예배를 안 드리진 않을까 해서 우리 친구들이 너무 많이 걱정이 돼요. 우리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지금 전도사님이랑 꼭 한 가지 약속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뭐냐면 지금처럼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상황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때 우리 친구들이 더 많이 예배를 사랑하고 또 감사하고 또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랑 이렇게 약속을 해줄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이 그런 아름다운 예배자가 될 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랄게요. 아멘. 아멘. 전도사님이 잠깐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영상과 또 이렇게 방송으로 예배를 드리고 또 예배가 진행되어 가는 중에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연약한 양 같아서 예배를 소홀히 여기고 예배를 경홀히 여기고 또 예배를 사랑하지 못할까 너무 많이 걱정이 됩니다. 오늘 주어진 말씀을 듣고 또 부족한 종의 또한 설교를 듣고 우리 아이들이 예배를 더욱 사랑하며 우리 예배를 그 무엇보다 가장 귀한 것으로, 내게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길 수 있는 우리 귀한 믿음의 아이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예배를 더욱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특별히 찬양을 우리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 봤어요. 내 안에 가장 귀한 것이라는 찬양 어렵지 않으니까 다 같이 들으면서 같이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가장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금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이름 오 예수 존귀한 이름 능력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오 예수의 이름 존귀한 이름
아멘. 우리 이렇게 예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여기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사월 십구일 유초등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특별히 또 우리 군입대를 앞두고 있는 재혁 선생님께서 인사할 거예요. 우리 재혁 선생님 나와주셔서 우리 친구들한테 짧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 안녕하세요. 아, 네. 뭐 저도 이렇게 <laughs> 어, 저 때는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 안 드릴 줄 알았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코로나가 길어져서 <laughs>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드리는데, 음, 뭐 잘 다들 건강히 잘 계시고 저도 잘 갔다 오겠습니다. 뭐 다음에 휴가 때는 언제든 이렇게 나오면 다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했고 잘 갔다 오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어, 우리 재혁 선생님한테 기도해 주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재혁 선생님 유초등부를 위해 많이 수고하고 또 많이 어, 열심히 봉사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 나라가 어렵고 걱정되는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아들 군 입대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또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 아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선생님께서 귀한 군 복무를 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전역하는 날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또 그 가정에도 큰 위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영기 선생님한테도 유튜브 댓글로 우리 짧게 편지를 썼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재혁 선생님한테도 우리 짧게 인사를 남겼으면 좋겠어요. 또 전도사님 확인하고 우리 친구들한테 오십 달란트씩 주도록 할게요. 이 시간에는 우리 총무 선생님 나오셔서 뽑혀라 뽑혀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은 뽑혀라 번호를 군대를 가는 우재학 선생님이 뽑도록 할 거예요. 총 다섯 개 번호를 뽑을 텐데 다섯 개 번호 모두 우재학 선생님이 하나하나씩 뽑아서 선생님한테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 개 먼저 받았습니다. 자, 두 개. 첫 번째 번호는 첫 번째 번호 칠 번, 칠 번 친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번호는 삼 번, 삼 번 친구입니다. 나머지 번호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세 개 번호 모두 뽑아주셨습니다. 자, 세 번째 번호는 삼십팔 번, 삼십팔 번입니다. 자, 네 번째 번호는 십칠 번, 십칠 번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번호는 십육 번입니다. 자, 다섯 명의 친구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다섯 명의 친구들 모두 축하드리고 전도사님이 말씀했던 것처럼 꼭 유튜브 댓글에 우재학 선생님 잘 다녀오라고 편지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가 빨리 종식돼서 함께 예배하기를 바랍니다. 모두 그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잘 있기 바랍니다.